날지 못하는 반딧불이. 글을 쓴 작가 오자와 아키미는 일본에서 태어났으며 초등학교 교사 생활을 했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에 퇴임했습니다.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 외에도 많은 교육 동화를 썼습니다. 그림을 그린 김동성은 그림책, 광고, 카툰 등 다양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으며 작품으로는 엄마 마중, 들꽃아이, 삼촌과 함께 자전거 여행 등이 있습니다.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읽기 좋아요. 집단 따돌림에 대해 반성하며 우정을 생각합니다. 해가 지는 저녁 무렵 반딧불이들이 한꺼번에 번데기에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. 반딧불이들은 넉 장의 부드러운 날개로 날갯짓을 시작합니다. 날개를 힘껏 펼치고 정신없이 날고 있었습니다. 한참 만에 한 마리가 문득 아래를 내려다보니 희미한 빛 하나가 남아 가물거리고 있었습니다. 거기 누구니? 어서 빨리 올라와. 반딧불이들이 하나둘 몰려들었습니다. 난, 난 날 수가 없어. 거무죽죽한 날개가 쭈글쭈글하게 쪼그라들어 있습니다. 날개가 도르르 말려 있습니다. 반딧불이들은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저 바라보고만 있을 뿐입니다. 몇 번이고 날아보려 했지만 날지 못했습니다. 친구들이 다투어 힘을 내보라고 하지만 마찬가지였습니다. 반딧불이들은 하나 둘 결국 모두 날아가 버립니다. 다음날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온 힘을 다해 갯버들 가지로 올라갑니다. 멋진 경치에 행복해하다가 크게 한숨을 쉽니다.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갯버들 가지로 올라갑니다. 마을 축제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대낮처럼 밝은 달밤 남자아이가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를 잡으려 가까이 갑니다. 그때 그 아이 손등에는 이미 반딧불이 한 마리가 가만히 내려앉아 있습니다. 이 반딧불이 되게 이상하다. 내 손에 살며시 내려와 딱 붙어 있어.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 대신 친구 반딧불이가 대신 잡혀가는 것입니다. 수십 마리 반딧불이는 잡혀가는 반딧불이를 떠나보내고 있습니다. 내가 먼저 가려 했는데 나도야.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친구들 모두가 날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. 이제 쪼그라든 날개 따윈 상관없었습니다. 잡혀간 반딧불이는 걸어다닐 수 없는 원희를 위해 방 안에서 힘차게 날아다녔습니다. 잡혀간 반딧불이가 보금자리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친구들과 함께 맞으러 나갑니다.
날지 못하는 친구를 위해 모든 친구들이 안타까워합니다. 힘을 내보라고 외쳐보기도 하지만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숨죽여 지켜봅니다. 그리고 위기가 왔을 때 친구를 대신해 잡혀갑니다. 다들 먼저 나서려고 했습니다. 따돌림에 대해 직접 말하지 않는 이야기지만 공감을 형성하고 서로를 위하는 따뜻한 마음을 끌어냅니다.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자신을 위한 친구들의 마음을 알게 되자 더 이상 날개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큰 문제가 있어도 그것을 같이 하려는 주변의 따스한 마음이 있다면 더 이상 문제가 아닙니다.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가장 소중하다고 말합니다. 작가가 초등학교에 처음 부임해 육 학년을 담임 맡으면서 집단 따돌림 문제로 고민했습니다. 반딧불이 채집을 나갔다가 이상한 반딧불이 한 마리를 보며 이 이야기를 만들어 반 아이들과 나누었습니다. 잊혔던 이야기를 삼십이 년이 지나 한 학부모의 요청으로 책을 만들게 됩니다. 비디오와 애니메이션, 연극, 뮤지컬까지 다양한 형태로 소개되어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일본뿐 아니라 영어와 중국어로 번역되어 출간되었고 우리나라에서도 김동성 작가가 그림을 넣어 발간되었습니다. 뜻을 살핀 후 이 말을 넣어 문장을 만드세요. 반딧불이의 보금자리는 어디인가요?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왜 날 수 없었나요? 반딧불이를 잡으러 온 아이들은 반딧불이를 한 마리도 볼 수 없었습니다. 왜 볼 수 없었나요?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어떻게 갯버들 가지 위로 올라갔나요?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가 갯버들 가지로 올라간 날도 다음날 밤에도 그리고 그 다음날 밤에도 친구 반딧불이들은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. 왜 찾아오지 않았나요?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를 잡으려던 호야의 손등에 다른 반딧불이 한 마리가 내려앉아 있습니다. 다른 반딧불이는 왜 호야의 손등에 있었나요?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갯버들 위에서 본 경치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. 그렇지만 크게 한숨을 쉬었습니다. 이유가 무엇일까요? 자신을 위해 잡혀가는 반딧불이를 보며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굵은 눈물을 흘렸습니다. 왜 눈물을 흘렸을까요? 굵은 눈물은 언제 흘리는 눈물일까요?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는 이제 쪼그라든 날개 따위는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?
잡혀간 반딧불이는 밖으로 나갈 수 있었지만 방 안에서 힘차게 날아다녔습니다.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? 용기 있는 반딧불이를 맞이하러 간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의 얼굴은 기쁜 것인지 슬픈 것인지 알 수 없게 마구 일그러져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여러분의 학교에는 날지 못하는 반딧불이가 있나요? 잡혀간 반딧불이의 행동은 용기 있는 행동일까요? 왜 그런가요?